자, 박수 치면서 누구? 하주석. 누구? 누구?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에서 가자. 주석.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한타, 하주석 한타, 하주석 한타.
하주석, 하주석,
하주석, 하주석.
우리가 누구? 최강한화. 최강한화. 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그 누구나 한 번 보면 자꾸만 보고 있네. 그 누구의 애인인가 정말 궁금하네.
자, 아쉽습니다. 자, 비록 도루 실패를 했지만 우리 다음 타석을 기대하면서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하주석 화이팅! 항상 도루를 성공할 수는 없고요. 항상 안타를 칠 수는 없습니다. 자, 현재 1대0으로 앞서가고 있고 분위기 좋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 타석에는 문현빈 하면 화이팅! 문현빈!
화이팅!
여기 목소리 커야지 가운데 저기 위에 밑에까지 다 따라합니다. 다시 한번 문현빈 화이팅! 문현빈!
화이팅!
이야, 목소리 너무 좋습니다. 걸어가자!
8번 타자 중견수 임종찬. 임종찬. 누구? 임종찬. 우리 사랑하는 임종찬 선수에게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임종찬 화이팅! 9번 타자 포수 최재훈. 잠시만요. 지금 상대방 투수가 공에 맞은 것 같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자, 박종훈 선수인데요. 네, 이름 5번만 외칩시다. 박종훈. 자, 우리 하나의 선수든 우리 홈팀 선수든 양팀 선수들 큰 부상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지금 상황이 2-4 2루인 상황이고요. 예, 경기가 잠시 중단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경기가 개시가 됩니다. 우리 타석에 들어서 우리 최재현 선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가볼게요. 누구?
최재훈.
누구?
최재훈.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누구?
최재훈.
최재훈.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우와, 굉장히 큰 타구였는데요. 자, 타석에 있는 최재현 선수의 안타나 홈런을 원하시는 분들 최재현 선수를 가리키면서 어떻게 주문을 외우세요.
외우세요.
주문을
외우세요. 세라 이것의 승리 위해 한잔 날려줘요. 날려줘요. 이것의 세계로 세라 이것의 승리 위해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려 제가 바로 외쳐주세요.
올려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려 제가 바로 외쳐주세요.
올리고 박수 함성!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줘요, 한방 날려줘요. 이글스의 최재훈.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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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라.
자자자자자 최재훈 안타! 자, 타석 있는 최 선수 힘낼 수 있도록 최재훈 한번 화이팅! 최재훈!
화이팅!
남성분들만 외쳐볼까요? 최재훈!
화이팅!
여성분들만 외쳐볼게요. 최재훈! 다 같이 외쳐볼게요. 최재훈!
화이팅!
Two three 풀카운트!
빠자!
빠샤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Two three 풀카운트!
빠자!
자, 머리 위로 최! 채! 훈! 빠샤! 최인호! 최인호! 머리로 호!
호!
호가 포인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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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글스의 할 땐 상체를 숙여주셔야 돼요. 한 번에 호가 나올 수 있도록.
호! 안타 제이노! 호! 이글스의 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호! 이글스의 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호! 이글스의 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호! 이글스의 호!
최인호! 짝짝짜자자!
제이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안타.
자, 다시 한번 타석에 있는 최인호 선수 믿고 이글스 할 때 상체를 숙여주세요. 숙였다가 한 번에 호 나올 수 있도록 상체를 숙여주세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갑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움직이세요. 추워요. 호!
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호! 이글스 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호! 이글스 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호!
자, 상체 숙이고
호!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호! 이글스 호!
최인호 박수와 함성! 아, 잘 봐요, 잘 봐요. 2, 3 풀 카운트지만 다시 한번 갑니다. 호! 이글스 할 때 상체를 숙였다가 한 번에 나올 수 있도록 가봅시다.
오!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오! 이글스 호! 안타 제이노!
만루네요. 만루의 타석의 페라자 선수인데
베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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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라자!
자, 초구볼입니다. 한 번만 외칠게요. 짜작 짜작 짜.
말로 없다! 말로 없다! 말로 없다! 말로 없다! 말로 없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베라자!
안타!
안타! 베라자!
베라자 안타 베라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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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라자 홈런!
베라자 홈런. 베라자 홈런.
이야, 저걸 맞으면 됩니다. 자, 할 수 있습니다. 타석에는 페라자 선수 믿고 다시 한번 힘낼 수 있도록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베라자.
페라자 화이팅!